준설선의 종류 및 특징, 준설 및 매립 작업에 대해 모두 공부해 보았는데 오늘은 준설 및 매립 작업 시 필요한 준설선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자. 대표적인 준설선에는 그래브 준설선, 버킷 준설선, 자항식 펌프 준설선, 비항식 펌프 준설선, 디퍼 준설선, 쇄함선이 있는데 그럼 준설선별로 특징을 살펴보기로 하자. 먼저 그래브 준설선은 그래브 버킷을 물속에 낙하시켜서 토사를 끌어올리는 준설선인데 토사의 질이 고르지 않거나 수심의 변화가 많은 경우에도 적정하고 이 준설선에는 토사를 저장하는 선창이 있다는 것도 특징이겠어. 이 준설선의 장점은 협소한 장소에서 작업이 가능하고 소규모 준설 시에 특히 유리해. 또한 준설 심도를 쉽게 변경할 수 있고 준설선의 건조비가 비교적 저렴한 편이지. 다만 준설 능력이 작은 편이고 너무 단단한 토질에는 부적당하며 이 장비로 준설한 준설면 바닥에는 요철이 생기게 된다는 단점도 있어. 다음으로 버킷 준설선에 대해 알아볼까? 말 그대로 레일을 따라 끝없이 돌아가는 버킷을 이용해서 준설하는 준설선으로 일반적인 토사의 용량이 많은 곳에 적용이 되지. 준설 능력이 큰 장비라 대량 준설에 적합하고 그러다 보니 준설 단가가 비교적 저렴해. 또 해저 준설면이 비교적 평탄한 편이고 기상과 해상의 악조건 상황에서도 작업이 가능하다고 해. 다만 암반이나 경질의 토질에는 부적당하고 선체에서 닻을 옮길 때는 준설 작업을 중단해야 하는데 다시 설치하는 시간이 많이 소요된다는 단점이 있겠어. 다음으로 자항식 펌프 준설선은 호퍼 준설선, Drag suction 선이라고도 불리는데 펌프를 작동시켜 흡입관을 통해 토사를 물과 함께 빨아 올린 뒤 배송관을 이용하여 육상으로 보내는 준설 장비지. 물 밑이 단단한 경우 회전식 커터를 부착하기도 해서 자갈 섞인 토사까지는 굴착이 가능하지. 이 장비는 닻을 내리지 않아도 되는 타입이라 작업 능률이 좋고 스스로 운항이 가능한 자항식이라 이동성이 좋으며 배에 토사를 담아 이동시킬 수 있는 장비지만 배 자체의 건조비와 관리비가 고가이고 준설 단가도 비교적 고가이며 장비 사용 시 사용자의 숙련도가 필요하다는 단점도 있겠어. 다음으로 비항식 펌프 준설선은 스스로 추진하지 못하는 펌프 준설선으로 매립지 조성에 유리하고 준설 능력이 좋으며 단가와 건조비가 타 준설선에 비해 저렴한 편이야. 다만 단단한 토질에는 부적당하고 송토관이 파도에 손상될 우려가 있는 타입이지. 디퍼 준설선은 대형 파워쇼블과 비슷한 국자 모양의 디퍼로 토사를 끌어올리는 타입으로 단단한 암반을 준설하기에 적합한 장비야. 이 장비는 굴착력이 크고 단단한 지반에 적절하다는 점이 가장 큰 특징이고 그러면서도 고장도 잘 나지 않는다고 해. 다만 이 디퍼 준설선은 준설 단가가 역시 고가이고 건조비 또한 고가인 편이며 준설 시 강력한 힘이 요구되어 요동이 없어야 하므로 기후의 영향에 민감하고 운전 시에 숙련도가 필요한 장비야. 마지막으로 쇄암선은 단단한 암을 파쇄하기 위한 니들이라고 하는 쇄암 장치를 낙하시켜서 타격식으로 암반을 굴착하는 준설선이야. 당연히 앞서 설명했던 모든 준설선 중 가장 단단한 해저지반에 적합한 장비라고 할 수 있겠어. 그럼 다음 시간에는 오늘 설명한 준설선의 선정 시 고려사항과 선단 구성까지 알아보기로 하고 오늘은 이만 끝!